미국에서 금리를 내리게 되면 분명히 영향을 줄 수 있다. 근데 여기서 우리가 주의할 점이 뭐냐면요. 안녕하세요, 세비티입니다. 어, 오늘도 갑자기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이렇게 갑자기 영상을 찍게 된 가장 큰 이유는요, 구월 십팔 일 미국 연준에서요 금리 인하를 단행했습니다. 영 점 오 퍼센트 포인트 빅 컷이라고 하잖아요. 그만큼 예상보다 많이 내렸습니다. 제 채널을 보시는 소중한 친구분들은 대부분 부동산에 관심이 있으시잖아요. 분명히 이번 금리 인상이 부동산에 어떤 영향을 줄지 정말 궁금해하실 것 같습니다. 이에 따라서도 여러 의견이 있겠지만 제 생각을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부동산에도 보면 영향을 준 요인들이 많이 있습니다. 제 채널에서 반복적으로 보여드리잖아요. 매매지수 그래프를 보고 미분양, 공급 물량, 청약 경쟁률, 거래량 같은 데이터를 보는 것을 알려드립니다. 근데 이런 요인들은요, 일단 그 도시의 내부적인 요인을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예를 든다면 미분양 같은 경우도 도시마다 다 다르잖아요. 어떤 곳은 많고 어떤 곳은 적고, 이제 그런 요인들이 영향을 줍니다. 근데 이렇게 금리 인상과 같은 요인들은요, 대외적인 요인이죠. 이 밖에서 안으로 이렇게 영향을 준 요인을 할 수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거의 그 전체적인 그 지역에 영향을 저는 충분히 줄 수 있다고 생각하고요. 이렇게 금리 인하가 되면 이게 어떤 거에 영향을 주냐면, 저는 가장 크게 유동성에 영향을 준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유동성이라는 것은 돈의 흐름이죠. 그런데 이 유동성이라는 것이 아무래도 이 금리가 낮아져야지 돈을 가용할 수 있는 사람들이 많아지잖아요. 그러니까 금리가 내려가면 대출 이자가 내려가겠죠. 그러면 대출을 가용할 수 있는 사람도 예전보다 훨씬 대출을 많이 더 활용하려고 하겠죠. 그렇죠? 그 대출 이자에 대한 부담이 낮아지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과거의 사례를 보면 충분히 다 알 수가 있습니다. 금리 인상 전에 부동산 시장이 이렇게 계속적으로 상승하던 뜨거웠던 시기가 있었잖아요. 그때 금리가 상당히 낮았습니다. 그렇죠? 그러다가 이게 다시 금리 인상을 계속적으로 하다 보니까 대출 이자가 올라가고 심리가 다운이 되면서 거래량이 급감을 하고 자산 가격의 하락으로 이어졌습니다. 지금 그 반대로 갈 가능성이 많은 거죠. 그렇죠? 사람들이 금리가 다시 내려가면 결국에는 대출 이자가 내려가게 되니까 이제 점점 대출에 대한 부담이 줄어드는 거죠. 예전만큼 무리하게 투자를 하진 않겠지만 그래도 조금 더 대출을 활용해서 부동산을 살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아지겠죠. 그래서 분명히 이제 이 유동성은 사람들 심리에 영향을 주고, 이 심리는 거래량에 영향을 주면서 부동산에 영향을 충분히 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런 얘기들은 제가 이제 금리 인상 전에도 계속적으로 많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죠? 미국에서 금리를 내리게 되면 분명히 영향을 줄 수 있다. 근데 여기서 우리가 주의할 점이 뭐냐면요, 다음 달에 이제 한국은행에서 금리 결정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나라의 이제 실정을 봐야 되는데, 최근까지 계속적으로 서울 중심으로 부동산 가격이 상승을 했잖아요. 그래서 대출 규제를 했잖아요. 아직까지 이 대출 규제 효과가 부동산에 어떻게 영향을 주는지 가시적으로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이번에는 동결할 가능성이 많다고 합니다. 그렇죠? 근데 이걸 계속적으로 동결할 수 있느냐에 대한 부분을 우리가 잘 생각을 해야 돼요. 왜냐하면 미국은 계속적으로 금리를 이제 앞으로 내린다고 이제 얘기를 했거든요.
그리고 우리나라의 지금 경기 상황이 안 좋잖아요. 특히 자영업자도 힘들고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게 무조건 부동산 가격만 잡겠다고 해서 금리를 계속적으로 동결할 수 있는지에 대한 것도 잘 생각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충분히 이제 그런 부분도 이제 압박을 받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어, 우리도 계속적으로 동결을 하기보다는 언젠가는 내려갈 가능성이 있겠다라고 이제 보셔야겠죠. 그러면 이런 상황들이 발생한다 했을 때 우리 영상을 보시는 소중한 친구분들께서 뭘 해야 하느냐에 대한 부분이겠죠. 이런 것들도 저는 계속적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우린 준비를 해야 된다고 말을 했거든요. 이 기회라는 게 만약에 오잖아요. 그럼 준비가 된 사람은 그 기회를 어, 너무 쉽게 잡을 수 있죠. 근데 준비가 되어 있지 않은 사람들은 어, 나 지금 뭐 해야 되지? 뭐 해야 되지? 뭐부터 해야 되지? 갈팡질팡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고민을 하게 되는 거죠. 고민하는 데 시간을 계속적으로 허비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부터라도 이렇게 준비를 하는 게 정말 맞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내가 지금 뭐 당장 산다고 해서 내가 생각하는 만큼 오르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근데 저는 부동산이라는 것은 장기적으로 보시는 게 훨씬 좋다고 생각해요. 지금 당장 오르지 않는다 하더라도 지금 내가 살 수 있는 정말 괜찮은 것을 사둔다면요, 결국에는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더 올라갈 가능성이 많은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너무 비싸게만 안 사면 됩니다. 최근에 이제 부동산 분위기를 보면요, 서울 같은 곳들, 서울에도 신축, 거기서도 정말 뭐 사람들이 좋아하는 그런 동네들, 그런 동네는 많이 올랐잖아요. 근데 그 외에는 아직까지 그렇게 오르지 못했다는 거고요. 그게 비단 서울만 그런 게 아니라 경기도에서도 일부 선호하는 곳들은 많이 올랐지만 아직도 오르지 않은 곳도 많다는 거죠. 그리고 특히 경기 외곽으로 가면 더 많고요. 인천도 이제 미분양이 급감하기 시작했죠. 지방도 아직까지 못 오른 곳들이 많죠. 우리의 선택지는 정말 많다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지금 서울을 놓쳤다고 안타까워할 게 아니라 지금 오르지 않은 곳들 지금부터 저는 공부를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서울 말고 다른 곳을 사도 충분히 우리가 자산을 점핑시킬 수 있습니다. 근데 가만히 있는 사람은 도태될 수밖에 없죠. 많은 분들이 어떤 생각을 하냐면요, 내가 가만히 있으면 그냥 현상 유지라고 생각해요. 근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나는 가만히 있는데 다른 사람들이 두 배, 세 배 달려가게 되면요, 나는 계속 그만큼 뒤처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다시 하락한다, 하락한다 이런 하락론에 빠져 있으면 안 되고요. 다시 기회가 올 수 있기 때문에 어떻게든지 내가 그 기회를 잡기 위해서 움직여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그런 상황에서 이제 금리가 다시 내려가지고 유동성이 확보가 되어 진다고 하면 어떻게 보면 이제 그거에 날개를 달아줄 수 있는 게 아닐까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뭐 그동안은 이게 하, 다시 하락할 거다, 상승할 거다, 계속 그런 얘기 때문에 우리가 갈팡질팡한다고 힘들었지만 지금 상황으로 이게 다시 부동산 가격이 예전처럼 내려가기는 정말 힘들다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금리 인상으로 가격이 내려갔을 때 가장 크게 이제 영향을 줬던 요인이 심리였는데 지금은 그 심리에 대한 요인들이 계속적으로 이제 나아지고 있잖아요. 개선이 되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가격이 더 빠지긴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우리가 어떻게 공부를 해나갈지 그 준비를 하는 데 더 신경을 써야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을 되게 많이 했습니다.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매달 매달 전국의 그 부동산 현황을 체크를 합니다. 그렇게 봤더니 최근에 거의 대부분 지역에서 미분양이 감소를 하고 있습니다. 대구 같은 경우에 미분양이 거의 일만 개가 넘었거든요. 최근까지 계속 줄다가 어, 전세 미달 났던 그런 일부 단지가 있어가지고 그것 때문에 이제 다 살짝 늘긴 했습니다. 근데 전반적으로는 계속적으로 추이는 줄어들었고요. 특히 이번에 보니까 인천 같은 경우에 미, 미분양이 엄청 많이 급감을 했더라고요. 그런 것들이 계속적으로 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얘기는 그만큼 수요가 계속적으로 발생하고 있다는 얘기겠죠. 그렇죠? 그런 긍정적인 요인들이 계속 보이고 있고, 대출 규제 같은 것도 최근에 그게 있었지만 매매 거래량 같은 경우에는 추정도 있었고, 이 대출 규제 때문에 일시적으로 심리가 급감하면서 매매 거래 같은 경우에는 조금 감소하는 추이였어요. 근데 반면에 전세 거래 같은 경우에는 더 늘었다는 거죠. 계속 늘었고 지금 전세 매물은 감소하는 곳들이 정말 많습니다. 그렇죠? 전세가가 계속 반등을 해주면 아무리 매매가가 주춤한다 하더라도 계속 자극을 시키게 됩니다. 그렇죠? 그러면 여기서 더 상승할 수 있는 곳들이 계속적으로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잘 보셔야 되고요. 그리고 지금 다 관심은 서울에 가 있죠. 아니면 경기도 이런 곳에 다 가 있잖아요. 그래도 독자적으로 잘 움직이는 곳들이 있다는 거죠. 예를 든다면 전북에 있는 전주 같은 곳들은요, 지금 너무 분위기 좋습니다. 청약 경쟁률도 좋고 미분양도 거의 없고 지금 분위기가 너무 좋거든요. 거래도 계속 늘고 있고 그런 곳들이 앞으로 더 나올 수도 있다는 거죠. 그렇죠? 그리고 최근에 울산 같은 곳들도 전세가 반등이 빨랐거든요. 그리고 지금까지 세종시가 되게 주춤했었어요. 최근에 세종시의 거래가 좀 늘고 있더라고요. 그런 포인트들이 이제 계속 보이는 곳이 많이 늘고 있습니다. 그렇게 봤을 때는 이제는 서울 수도권뿐만 아니라 지방에도 우리가 계속적으로 미리미리 관심을 갖고 공부하고 임장 다니고 준비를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지금은요, 정말 가격적으로 아직까지 저렴한 곳들이 저는 되게 많이 보이거든요. 그래서 아직 내 집이 없거나 아니면 내가 갈아타기를 해야 되는데 아직 갈아타기를 하지 않았거나 아니면 내가 일 주택자인데 전세를 끼고 하나를 더 사두고 싶거나 그런 분들은 지금부터라도 열심히 열심히 관심 있는 지역들을 계속 다니면서 그런 것들을 많이 추려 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가 계속적으로 임장도 열심히 다니고 있거든요. 근데 우리가 매일매일 임장을 갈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전화 임장을 좀 자주 합니다. 근데 예전에는 일주일에 한 번씩 전화 임장을 했는데 지금은 조금 더 빨리빨리 변화가 보이는 곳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그런 지역들 위주로 제가 매일매일 조금씩 조금씩이라도 전화 임장을 해보려고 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차를 몰고도 임장을 하고요. 걸어서도 임장을 하고요. 뭐 지하철을 이용해서도 임장하고요. 다양한 방법으로 임장을 합니다. 근데 그 방법이 그때그때 달라요. 근데 차를 몰고 임장을 했다고 욕을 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분에게 되묻고 싶었던 게, 저는 그래도 차를 가지고 임장하지만 그 질문하신 분은 그렇게라도 임장을 했는지 정말 묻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이 임장이라는 것의 방법이 다양할 수 있습니다. 무조건 우리가 뭐 몇만 보를 걸어야지 저는 임장을 제대로 한다고 생각하지 않거든요. 그렇죠? 너무 덥고 힘들 때는 차를 몰고 임장하는 것도 충분히 저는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런 고정관념 같은 거 조금 내려놓고요. 우리가 조금 재밌게 이렇게 부동산 공부를 하시면요, 오랫동안 좀 지속해서 공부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래서 앞으로도 이런 부동산 공부나 지금 부동산 현황이나 뭐 정책에 대한 부분 이런 것들도 제 생각들을 영상으로 자주자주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우리 소치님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